그것보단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왜 그걸 하려고 하는 거지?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는 시은씨. 표정이 좋지가 않군요. 윤준씨는 그런 시은씨의 표정을 알아챈 건지 나경씨를 밖으로 불러냅니다.
나영아, 잠시 얘기 좀 하자. 야, 너 왜 아까 선배한테 반말해? 예의 없게.
참나, 어차피 그 선배 귀도 잘 안 들린다면서 모를걸?
어?
어이가 없어 보이는 윤준씨.
선배, 우리 그때 의논했던 거, 그때 나온 결론보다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번에는 옳은 방법입니다.
선배, 우리 전에 의논한 거 그때 나온 결론보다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렇듯 의사소통 시엔 입을 크게 벌리고 목소리를 크게 내는 것이 좋습니다. 윤준씨를 다급하게 밀어내는 시은씨. 시은씨는 뿌듯해합니다. 이번엔 윤준씨가 놀라지 않게 직접 터치를 하기보단 팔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는 시은씨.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나경씨. 하지만 우르르 탑승하는 사람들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타기가 어려워졌군요. 이번에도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나경씨. 이번엔 탑승할 수 있을까요?
너무 재밌겠다. 그쵸. 연예인 실물 보는 거 처음이라 기대돼요. 먼저 타세요.
이번엔 다행히도 자연씨와 양보해주는 사람들 덕분에 무사히 탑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휠체어가 턱에 걸려 넘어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자연씨가 나타나 말도 없이 휠체어를 밀어버리는군요. 이번에도 넘어가길 어려워하는 나경씨. 자연씨는 나경씨가 놀라지 않게 사전에 동의를 구하는 모습입니다. 한결 편한 표정으로 턱을 넘어 안전하게 이동하는 나경씨.
여러분, 여러 에티켓 알아보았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장애인, 비장애인.
차별 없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요. 안녕.